오늘 하루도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평생을 자식 뒷바라지에, 남편과 아내 뒷바라지에 손마디가 굵어지는 줄도 모르고 앞만 보고 달려오셨죠? 내가 조금 더 고생하면 우리 자식들 편하겠지 하는 마음 하나로 버텨온 세월입니다. 새벽부터 일어나 밥 짓고 도시락 싸고 등 떠밀며 학교 보내고 직장 다니랴 집안일 하랴 시댁 눈치 보랴 정신없이 살아왔습니다. 아이들이 대학 가고 취업하고 결혼하면 이제 좀 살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문득 거울을 보니 거울 속에는 낯선 노인 한 명만 서 있습니다. 주름진 얼굴, 희끗희끗한 머리카락. 언제 이렇게 늙었나 싶습니다. 정작 나라는 사람은 어디론가 사라져버린 것 같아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시리진 않으신가요? 자식들은 자식들대로 바쁘다며 명절에나 얼굴 보이고 손주들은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온 게 뭐였나 싶어 눈물이 핑 돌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아니, 이제는 방향을 바꾸셔야 합니다. 더 늦기 전에, 몸이 더 굳기 전에 말입니다. 오늘 SOMALAB에서는 육십 대 이후 왜 당신이 자식이 아닌 나를 위해 살아야 하는지 그 절실한 이유 일곱 가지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나도 이제 좀 행복하고 싶어요. 그래도 되는 거겠죠? 네, 당연히 그래야 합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몫, 내 인생은 나의 몫입니다. 우리는 흔히 자식의 성공이 나의 성공이라 믿었습니다. 자식이 좋은 대학 가면 내가 자랑스럽고 자식이 좋은 직장 다니면 내 어깨가 으쓱해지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들릴지 몰라도 자식은 결국 타인입니다. 아무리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이라 해도 스무 살이 넘으면 엄연히 독립된 인격체입니다. 내가 대신 살아줄 수 없고 그들도 내 인생을 대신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자식들에게는 자식들의 배우자가 있고 자식들의 자녀가 있고 자식들의 직장이 있습니다. 그들의 우선순위에서 부모는 점점 뒤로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냉정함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삶의 순리입니다. 엄마, 나 지금 회의 중이야. 나중에 전화할게. 끊을게. 듣고 싶지 않은 소리였을지 모르지만 이것이 현실입니다. 자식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내 행복까지 자식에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탯줄을 완전히 끊어야 할 때입니다. 정서적 탯줄, 경제적 탯줄, 심리적 탯줄. 모두 말입니다. 자식은 자식의 길을 가고 나는 나의 길을 가는 것. 이것이 건강한 관계의 시작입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자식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어야 합니다. 육십 년, 칠십 년을 누군가를 위해 살았다면 이제 남은 이십 년, 삼십 년은 오롯이 나를 위해 살 자격이 있습니다. 그래, 이제는 내 인생을 살아야지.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당신의 시간입니다. 두 번째 이유입니다. 희생은 기대를 낳고 기대는 서운함을 만듭니다. 우리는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부모의 도리라고 배웠습니다. 내 것을 아끼고 자식에게 아낌없이 주는 것이 사랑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다 퍼주고 나면 보상 심리가 생깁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너도 나한테 뭔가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 무의식 중에 싹트기 시작합니다. 자식이 명절에 늦게 오면 서운하고 전화를 안 하면 섭섭하고 용돈을 안 보내면 야속하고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라는 마음이 드는 순간 자식과의 관계는 어긋나기 시작합니다. 엄마는 맨날 내가 너 키우느라 고생했다만 하시네. 내가 낳아달라고 했어? 가슴 아픈 말이지만 이런 대화가 실제로 일어납니다. 희생은 감사가 아닌 빚으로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특히 요즘 세대는 나는 부탁한 적 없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운해하지 않으려면 애초에 너무 많이 주지 말고 내 것을 지켜야 합니다. 내가 나를 챙기는 모습이 자식에게는 오히려 편안함을 줍니다. 우리 부모님은 알아서 잘 사시니까 나도 내 삶을 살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것이 진짜 성숙한 부모의 모습입니다. 희생 없는 사랑, 기대 없는 관계. 이것이 노년의 지혜입니다. 이제는 안 퍼줄 거야. 내 노후는 내가 책임져야지. 바로 그 마음입니다. 그것이 당신과 자식 모두를 위한 길입니다. 세 번째 이유입니다. 내가 건강하고 행복해야 자식에게도 짐이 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습니다. 내가 희생하고 참으면 자식이 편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정반대입니다. 부모가 불행하고 우울하면 그 자체가 자식에게는 큰 짐입니다.
매번 전화할 때마다 한숨소리, 건강 걱정, 외로움 호소. 이런 것들이 자식을 죄책감에 시달리게 만듭니다. 가장 큰 효도는 부모가 스스로 행복한 것입니다. 부모가 자기 삶을 즐기며 건강하게 서 있을 때 자식들도 비로소 자기 인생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여보, 어머니가 요즘 등산 다니시고 친구분들이랑 노시니까 표정이 너무 밝아지셨어. 우리도 마음이 편하네. 이것이 바로 선순환입니다. 부모가 활기차게 살면 자식도 안심하고 자기 일에 매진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모가 자식만 바라보고 살면 자식은 숨이 막힙니다. 나 때문에 부모님이 불행하신가? 라는 죄책감은 효도를 강요하는 것보다 훨씬 큰 부담입니다. 당신의 행복이 곧 자식의 평화입니다. 당신이 웃으면 자식도 웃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건강하면 자식도 건강해집니다. 그러니 이제는 나를 위해 돈을 쓰고 나를 위해 시간을 쓰고 나를 위해 에너지를 쓰십시오. 그것이 자식을 위하는 진짜 방법입니다. 아들아, 아빠 다음 주에 제주도 간다. 걱정 말고 너는 내일 열심히 해. 이런 부모가 멋진 부모입니다. 이런 부모를 자식들은 존경합니다. 네 번째 이유입니다. 노후의 빈곤은 그 누구도 구제해주지 않습니다. 돈이 전부는 아닙니다. 하지만 나이 들어 돈이 없으면 정말 비참해집니다. 젊을 때는 사랑이 있으면 돼, 돈보다 중요한 게 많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칠십 대, 팔십 대가 되어 아픈 몸으로 돈 한 푼 없으면 그때는 정말 막막합니다. 자식에게 사업 자금 대준다고, 결혼 자금 준다고, 집 사준다고 내 노후 자금까지 다 내어주고 빈털터리가 된 노후는 너무나 가혹합니다. 자식들은 받을 때는 좋아하지만 부모가 나중에 힘들 때 똑같이 돌려주지 않습니다. 이건 자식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그들도 자기 생활이 빠듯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죄송한데 저도 대출 갚느라 애들 학원비 내느라 여유가 없어요. 이 말을 들을 때의 참담함 상상이 되십니까? 자식에게 손 벌리는 순간 부모의 권위는 무너집니다. 자식 앞에서 당당하려면 내 주머니가 든든해야 합니다. 내 주머니가 든든해야 목소리에 힘이 생기고 존중받습니다. 요양병원비, 간병비, 생활비.
이 모든 것이 현실입니다. 국민연금만으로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내 돈을 지키십시오. 자식이 창업한다고 투자한다고 집 산다고 아무리 불쌍해 보여도 내 노후 자금만큼은 절대 건드리지 마십시오. 미안하지만 이 돈은 내 병원비야 못 줘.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이기심이 아니라 생존입니다. 당신을 지키는 최소한의 방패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지금이 진짜 나로 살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백 세 시대라고 합니다. 육십 대는 이제 노인이 아닙니다. 제이의 사춘기입니다. 몸이 더 굳기 전에, 눈이 더 침침해지기 전에, 귀가 더 어두워지기 전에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평생 해보고 싶었던 사소한 일들 말입니다. 그림 그리기, 악기 배우기, 글쓰기, 춤추기, 여행 가기, 봉사활동하기. 나이 들어서 무슨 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팔십 세에 대학 입학한 분도 있고 칠십 세에 마라톤 시작한 분도 있고 구십 세에 그림 전시회 연 분도 있습니다. 여보, 나 다음 달부터 색소폰 배우러 간다. 젊었을 때 하고 싶었는데 이제라도 해보려고. 바로 이겁니다. 이런 열정이 당신을 살아있게 만듭니다. 자식 걱정, 손주 걱정만 하다가 하루하루 보내면 어느새 팔십 대가 됩니다. 그때 가서 후회해봤자 소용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 내일이면 하루 더 늙습니다. 그러니 오늘 당장 시작하십시오. 작은 것부터 시작해도 좋습니다. 동네 도서관 가기, 공원 산책하기, 취미 모임 찾아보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중요한 건 나를 위한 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칠십 평생 살면서 처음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행복할 수가. 이 말을 들으니 가슴이 뭉클합니다. 칠십 년 만에 처음으로 자기를 위해 산다는 것. 너무 늦게 시작하신 거 아닙니까? 당신은 더 늦기 전에 시작하십시오. 여섯 번째 이유입니다.
그래서 말이야, 그때 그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친구와 이웃이 자식보다 가까운 시대입니다. 자식은 멀리 살고 바쁩니다.
그래서 말이야, 그때 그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서울에, 부산에, 미국에 흩어져 살면서 일 년에 몇 번이나 볼 수 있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됐어? 그래서 말이야, 그때 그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알아?
하지만 매일 만나는 이웃, 일주일에 세 번 만나는 친구들. 이들이 진짜 가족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내가 내 삶을 가꾸면 주변에 좋은 사람이 모입니다. 자식만 바라보는 부모는 외롭습니다. 자식 이야기만 하는 부모는 친구들도 피곤해합니다. 하지만 자기 취미를 가진 부모, 자기 이야기가 있는 부모는 매력적입니다.
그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김 선생, 요즘 탁구 실력이 부쩍 늘었던데? 다음 주 동호회 대회 나가자고.
그때 그 사람이
이런 관계가 노년을 빛나게 합니다. 자식에게 사랑받고 싶은 부모보다 친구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는 게 더 행복합니다. 동네 카페에서 수다 떠는 친구, 같이 등산 가는 동호회원, 봉사활동 함께하는 이웃.
뭐라고 했는지 알아?
이들이 당신의 진짜 지지자입니다. 나를 위해 살 때 비로소 진짜 인간관계가 시작됩니다.
했는지 알아?
일곱 번째 마지막 이유입니다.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부모이기 이전에 귀한 존재인 한 사람 그 자체입니다. 이름을 가진 한 명의 인간입니다. 그동안 참 잘해오셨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 자신에게 사랑한다, 고맙다고 말해줄 시간입니다. 아, 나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구나. 네, 당연히 있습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행복할 자격이 있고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오늘 SOMALAB에서 전해드린 일곱 가지 이유, 가슴에 와닿으셨기를 바랍니다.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식의 인생은 자식의 몫, 내 인생은 나의 몫입니다. 둘째, 희생은 기대를 낳고 기대는 서운함을 만듭니다. 셋째, 내가 행복해야 자식에게도 짐이 되지 않습니다. 넷째, 노후의 빈곤은 누구도 구제해주지 않습니다. 다섯째, 지금이 진짜 나로 살 수 있는 마지막 골든타임입니다. 여섯째, 친구와 이웃이 자식보다 가까운 시대입니다. 일곱째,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준비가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십시오. 오늘 저녁에는 자식 걱정 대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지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나를 위해 예쁜 꽃 한 송이 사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보, 오늘은 우리 둘이 외식 가자. 자식들한테 밥 해줄 생각 말고. 그래요. 우리도 이제 우리 인생 살아요. 네, 바로 그겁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해낼 것입니다.
육십 년, 칠십 년을 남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 남은 시간은 나를 위해 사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니, 지금이 딱 좋은 때입니다. 당신의 웃음, 당신의 행복, 당신의 꿈. 이 모든 것이 소중합니다. SOMALAB이 당신의 인생 이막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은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SOMALAB 채널 많은 응원 바랍니다.